와, 이거 지나간다. 지나가실라나? 이야, 가자. 우, 좋다, 좋아.
안녕하세요, 키오입니다. 오늘은 12월 11일 토요일입니다. 오랜 서울 생활로 몸과 마음이 지쳐 있었던 저에게 힐링이 필요했습니다. 무엇이 나에게 힐링이 될까 싶어 고민하던 중 오랜 고향 후배를 만나러 고향에 내려왔습니다. 오랜만에 만나는 후배와 뭔가 할 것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가까운 금산으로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. 처음 온 곳이었는데 뭔가 낯설지 않은 편안한 느낌, 그 느낌이 좋았습니다. 서울에 있을 땐 혼자인 것이 싫어 주말에 알바도 찾아서 많이 하고 사람도 만나러 모임도 나가보았지만 항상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는데 아마도 자연을 보는 것이 부족했었나 봅니다. 도착 후 담소를 나누며 라면으로 허기를 채운 뒤 흘러가는 강물을 바라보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. 인생이란 무엇일까요? 한 가지 확실한 건 혼자서 사는 인생은 너무나 외롭다입니다. 작년까진 별다른 생각이 없었는데 나이 앞자리 숫자가 바뀌다 보니 생각이 더 많아졌습니다. 물론 같이 와준 후배 부부를 보며 더 부러웠는지 모릅니다. 인생이란 길을 혼자 걸어온 지 꽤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도 혼자라는 외로움은 좀처럼 적응이 잘 되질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. 요즘 들어 가끔 마주하게 되는 나의 그림자마저도 쓸쓸해 보이는 날입니다. 그나마 이런 좋은 곳을 소개시켜주고 같이 와준 후배에게 너무나도 고마운 마음뿐입니다. 안PD, 오늘 너무 고마워. 우리 평생 가자. 내 맘 알지? 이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도 사랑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